남편이 없을 때마다 백팔십 도 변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정말 미치겠어요. 남편 앞에서는 세상에 둘도 없는 천사인데 우리 아가 힘들지? 이거 엄마가 먹이려고 아껴둔 건데 하며 저를 챙겨주세요. 그 모습을 보면 남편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들이 되죠. 그런데 남편이 출근하는 순간 분위기가 싹 변해요. 제 손이 조금만 느려도 너는 왜 그렇게 손이 느리니? 내가 젊었을 땐 말이야. 하시며 잔소리 폭격을 쏟아내시죠. 매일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는 것 같아 너무 힘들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군요. 살금살금 문을 열어보니 세상에 시어머니가 엄청난 고성과 욕설을 섞어가며 게임 방송을 하고 계셨어요. 아, 엑스발. 저놈의 엑스끼는 왜 저렇게 못하냐고. 어휴, 똥손이네. 똥손. 충격적인 모습이었죠. 그 모습을 보고 나니 마음이 묘하더라고요. 어쩌면 시어머니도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였나. 나한테 풀지 말고 차라리 그렇게 방송에서 푸셨으면 좋겠어요. 제발요. 혹시 여러분도 이런 시어머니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?